우리가 살다가 또 죽지 않습니까? 죽어지면 그렇게 우리가 아끼던 내 몸뚱이는 어디로 갈 것인가? 화장해버리면 재만 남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는 또 무엇이 있는 것인가? 그게 물질적인 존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리 아껴봐도 빌딩이고 뭐시고 아무리 아껴봐도 대통령을 지내고 무엇을 지내고 다 지내봐도 아, 자기가 죽어지면 무엇이 남습니까? 아무것도 없단 말입니다. 공만 남습니다. 공만 남습니다. 그러나 그 공이 공뿐인 것이고 공만 남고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우리 인간, 인간이라는 것은 살 필요가 또 없습니다. 차라리 자살한 사람만 그때는 그냥 부지기수로 이제 무더기로 많이 나오겠지요. 아, 찾아봐도 갖다가 이제 다 비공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살맛이 무엇이 있는가? 차라리 일찍 죽어버리는 것이 편하지 않겠는가? 허나 사실은 우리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한계 내에서 공인 것이지 참다운, 참다운 생명이 실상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 눈으로 보이는 것은 이것은 가상이라고 그럽니다. 우리 중생만 있다고 보는 것이지 천상 사람들이 본다고 생각할 때는 우리 중생이 없다고 본다고 그래서 없다고 보지를 않단 말입니다. 우리 생명은 그대로 그대로 남습니다. 아무런 모양도 없다가 모양도 없다가 부모님 만나서 우리가 이제 태어나지 않습니까? 처음에 부모님, 어머니한테 우리가 이제 어머니 태에 들어올 때는 우리가 무슨 참 존재가 무엇이 있습니까? 모양도 없이, 모양도 없이 그 식이라. 헤매는 결국은 망령된, 헤매는 결국은 그 의식만, 업의식이라, 업식이라, 업식만 우리가 어머니한테, 어머니 태에 붙어 나옵니다. 업식만 붙어 나와서 이 물질적인 존재를 조금씩 조금씩 먹어서 우리가 자라난단 말입니다. 그래서 또, 또 이제, 아, 자, 죽어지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냥 그때는 아무것도 그런 존재는 없단 말입니다. 없으나 우리 생명은, 우리 생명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가 우리 생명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사람이 죽어지면 그냥 그, 그, 묘도 그냥 가급적인 남보다도 이제 크게 쓰고 거기다 갖다가 이제 돈 많이 들여서 비석을 하고 뭐 하지 않습니까?
들어보면 시세와 속이 그런 것 같아요. 서로 그냥 큰 거 달라고 서로 좋은 거 달라고. 그러나 그런 것은 아무런 돌아가시는 분한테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 불자님들, 우리들도 종당에 죽어가지 않습니까? 우리 부모님도 또 곧 지금 돌아가시고 뭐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후 문제에 대해서도 옆길로 말이 지금 흘러갑니다만은 우리가 그 어리석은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필요 없이, 필요 없이 돌아가시는 분한테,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낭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돌아가시는 분한테는 무엇이 가장 좋은가? 돌아가신 분이 영혼이, 돌아가신 분이 영혼이 보다 더 좋은 데가 태어나도록 그렇게 해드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 아무리 좋은 비석을 세우고 제 아무리 아, 그분들을 위해서 무슨 화스러운 치장을 한다 하더라도 그런 것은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돌아가시는 분한테 그러면 돌아보시, 돌아가신 영혼들이 가장, 가장 도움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은 우리 자손이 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 자손이 부처님 법 따라서 바르게 산다고 생각할 때는, 또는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좀 돌아가신 분한테 대해서 우리가 하는 그런 추선공양이라, 돌아가신 분한테 하는, 하는 그런 공양이나 그런 공덕은 추선공덕, 그래. 추선이라 이제 조칠 추자 차갈선자말 추선공양이라 추선공덕이라 이제 그럽니다. 헌데 그 돌아가시는 분한테 추선공덕이 무엇인가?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우리가 부처님 법 따라서, 부처님 법은 우주의 대법입니다. 부처님 법은 사사로운, 사사로운 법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주의 도리에 따라서, 우주의 참다운 그런 궤도에 따라서 우리가 하는 것이 이것이 부처님 법입니다. 따라서 그 법 따라서 우리가 바르게 산단 말입니다. 또는 부모님 돌아가신 그때라든가 사십구 재 동안도 될수록 불경을 많이 읽어드려서 말입니다. 그래가지고서 돌아가신 부모님이 그런 영혼들이, 영혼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열 가지 경계 가운데서 좋은 경계로 태어나도록까지 우리가 후원해드린단 말입니다. 그것이 이른바 이제 추선공양입니다. 추선공양이라, 추선불사라 그래요. 가령 금강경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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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몇천 권을 이제 내가지고, 그래가지고서 이제, 아, 보신다든가 말입니다. 그와 같이 부처님 법은 우주의 법인 것이고, 우주의 법에다가 우리가 공양을 올린다고 생각할 때는, 그때는 돌아가신 분한테나 부가한테나 좋은 것입니다. 따라서 그렇게 해드렸으면 해드릴 망정, 아까 이제 말씀하셨잖아. 크나큰 묘를 쓴다거나, 아, 비석을 좋게 세운다거나, 납골당을 그냥 남 보람에서 크게 한다거나, 그러면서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아, 지금, 예, 납골당 그 문제가 나왔습니다만은, 지금, 예, 예, 사실은 그, 어, 납골당도 너무나 좋은 걸로 비싸게 이제 할 필요가 없어요. <clears throat> 좋다고 그래서 무슨 돌아가신 영혼이 거기서 피는 계시는 것도 아닌 것이고, 벌써 한 번 돌아가시면은 영은 영대로 가는 것입니다. 어디다가 모시나 화장해서 재가 되어버리나 납골당에다가 뼈를 소중히 걷다가 간직해서 한 높은 데다 갖다가 모시나 말입니다. 그런 것은 사실은 별로 큰 것은 보람이 없는 것입니다. 오직 문제는 돌아가신 영혼이 보다 더 좋은 데로 태어나게 한단 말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부처님 법대로 해서 우리가 받들어 드리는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 돌아가신 분들이 자기의 자손과는 벌써 몇십 년 동안 인연이 깊고 또는 과거 무수생부터 붙어서 같이 인연입니다. 이 살아야 되는 사람이 또 바른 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바른 생활을 해야 그래야 이제 아, 뒤돌아보고 미련이 없는 것이지, 바른 생활을 못하면은 돌아가신 분들이 같은 혈통으로 해서, 같은 혈통으로 해서 맺어진 인연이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도 바른 길을 못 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른 그런 필요 없는 낭비를, 예, 우리가 이제 참 말아야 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